오미자의 기능성에 대한 새로운 연구 결과는 속속 발표되고 있다. 서울대 김영중 교수팀은 오미자의 리그난 성분에 주목했다. 배양된 흰쥐의 뇌신경세포에 오미자에서 추출한 리그난 성분을 투여한 후 신경 독성 물질로부터의 보호작용을 관찰한 것이다. 연구 결과 독성 처리만 한 뇌신경세포는 대부분 사멸된 데 비해 오미자 성분을 투여한 신경세포의 생존율은 절반을 넘는 것으로 나타났다.
오미자는 흥분성 신경 독성 물질로 알려진 글루타메이트에 대한 그 독성에 대해서 세포가 팽윤되어서 터져서 죽는 것을 막아주는, 그리고 항산화 효과가 있어서 산화적 스트레스를 억제시킴으로써 뇌신경세포에 대해서 보호작용을 나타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